백 보좌 심판은 인류에게 내려질 마지막 심판입니다. 대부분 교회에서 잘못 가르쳐서 교인을 지옥으로 가게 하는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백 보좌 심판을 잘못 가르치기 때문에 그 전에 있을 민족들의 심판이나 그리스도의 심판 역시 잘못 가르치는 것은 당근이죠. 그래서 결국 여러분은 물질로, 육신으로, 시간으로 헌신하고 그 결과는 지옥행 티켓을 받게 되니 목사에게 인생을 저당 잡힌 결과치고는 너무나 억울한 것이 되는 것입니다. 너무나 끔찍하고 살 떨리는 현실을 모르고 종교 생활만 하다가 악마의 이끌림대로 종말을 맞게 되니 이 얼마나 억울한 일입니까? 여러분이 섬긴다는 교회의 목사들은 아예 언급도 하지 않거나 잘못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런 안타까운 현실을 보다 못한 제가 정확하게 알려드리려고 유튜브를 올리게 되었습니다. 지옥 가는 일만은 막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제도권 교회 목사들이나 교인들은 백 보좌 심판을 재림하시는 예수님께서 구원받은 사람들은 천국으로 보내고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은 지옥으로 던져버리는 단 한 번의 심판으로 가르칩니다. 절대로 아닙니다. 목사가 알지도 못하는 것을 가르치거나 잘못되게 가르치면 결국 교인을 죄인으로 만들고 지옥으로 가게 만드는 중범죄를 저지르는 죄인이 되는 겁니다. 내버려두라. 그들은 소경이 되어 소경을 인도하는 자들이라. 소경이 소경을 인도하면 둘 다 구덩이에 빠지리라고 하시더라. 마태복음 십오 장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소경 목자를 따라가다가 지옥 구덩이에 빠져도 절대로 후회하지 않으시렵니까? 자, 그렇다면 심판이 어떻게 전개되는지 순서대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심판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공중 재림하셨을 때 휴거된 그리스도인들이 셋째 하늘에서 받는 그리스도의 심판석이 있습니다. 이 자리는 교회 시대에 구원받은 성도들만이 서는 자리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저와 여러분들이 서는 자리라는 겁니다. 그런데 왜 심판을 받느냐? 그 이유를 잘 알아야 하거든요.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이 구원받은 다음에 어떻게 행하였는지 심판을 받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이긴 하지만 구원받은 성도가 어떻게 해야 하는지는 성경의 말씀대로 행했는지 행하지 않았는지 그리스도의 심판석에서 심판을 통해 확인받아야 합니다. 둘째는 적 그리스도의 칠 년 대환란 끝에 재림하시는 예수님께서 모든 민족을 모아놓으시고 양과 염소로 분류하는 민족들의 심판석이 있습니다. 이 심판은 교회 시대의 구원받은 성도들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심판입니다. 이 심판석에 서는 자들은 대환란에서 살아남은 자들이고 이들이 양으로 분리되어 천년 왕국으로 들어가게 되는 심판입니다. 여기서 염소로 분류되면 천년 왕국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되죠. 셋째는 천년 왕국 끝에 잠시 풀려난 마귀가 예수님께서 계시는 예루살렘 도성을 공격하기 위해 포위하고 공격하는데, 이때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순식간에 멸해버리고 어리석은 백성들을 미혹했던 마귀는 물론이고 모든 배도자들이 불못에 던져지는 심판입니다. 그가 그 용을 잡으니 곧 마귀요 사탄인 옛뱀이라. 그를 천년 동안 묶어두니 그를 끝없이 깊은 구렁에 던져서 가두고 그 위에 봉인하여 천년이 찰 때까지는 민족들을 다시는 미혹하지 못하게 하더라. 그 후에는 그가 반드시 잠시 동안 풀려나게 되리라. 계시록 이십 장 이 절과 삼 절의 말씀입니다. 그 천년이 끝나면 사탄이 그의 감옥에서 풀려나 땅의 사방에 있는 민족들 곧 곡과 마곡을 미혹하려고 나가서 그들을 함께 모아 전쟁을 일으키니 그 수가 바다의 모래 같으리라. 그들이 땅의 넓은 데로 올라가서 성도들의 진영과 사랑하시는 도성을 포위하니 하늘에서 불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와 그들을 삼켜버리더라. 그들을 미혹하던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니 그곳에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영원 무궁토록 밤낮 고통을 받으리라. 계시록 이십 장 칠 절에서 구 절의 말씀입니다. 이때의 상황을 베드로 사도가 예언해 놓았습니다. 그러나 주의 날이 밤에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들이 굉장한 소리를 내며 사라지고 우주의 구성 요소들이 맹렬한 불로 녹아내리며 땅과 그 안에 있는 일, 일들이 타버릴 것이라. 베드로 후서 삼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이때는 우리가 눈으로 보고 있는 지구적 사건이 아니라 온 우주적 사건입니다. 온 우주가 불에 녹아내리고 태양계 전체가 사라지는데 현재 있는 이 땅은 물론 하늘까지 완전히 사라져 흔적조차 보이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우주 전체가 소멸된다는 대재앙은 인간들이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지만 이 사건은 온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악과 또 모든 죄들을 완전히 제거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에 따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로 오염된 현재의 땅과 하늘들과 우주와 그 안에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불로 태워 소멸시킨 다음에 죄가 전혀 없는, 죄라고는 그림자조차 찾아볼 수 없는 새하늘과 새 땅을 만드실 것입니다. 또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은 사라지고 바다도 더 이상 있지 아니하더라. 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새 하늘과 새 땅을 만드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있게 될 심판이 바로 큰 백 보좌 심판입니다. 이 백 보좌 심판은 그리스도의 심판석이 있은 후에 재림하신 예수님께서 모든 민족을 심판하시는 양과 염소의 심판 후에 있게 될 심판입니다. 재림하시는 예수님께서 공중에서 그리스도의 심판석을 여시고 적그리스도의 칠 년 대환란이 마무리된 다음에 지상에 내려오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민족들을 양과 염소로 분리하는 심판이 있고, 그 후에 천년왕국이 이어지다가 마지막에 있을 심판이 백 보좌 심판입니다. 백 보좌 심판은 교회 시대 그리스도인인 여러분과 저와 같이 구원받은 성도와는 무관합니다. 이때 저와 여러분은 주님을 섬기며 주님을 시종하면서 심판에 참여하는 영광의 자리에 서 있을 것입니다. 이 백 보좌 심판은 요한계시록 이십 장 칠 절부터 십오 절까지 제시되어 있습니다. 또 내가 큰 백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분을 보니 그의 면전에서 땅과 하늘이 사라졌고 그들의 설 자리도 보이지 않더라. 계시록 이십 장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이 구절의 상황은 앞에 말씀드린 대로 온 우주가 불타 없어지고 땅과 하늘이 사라진 상태입니다. 백 보좌 심판에 나온 자들은 설 자리가 아무것도 없는 허공에서 심판을 받게 됩니다. 또 내가 죽은 자들을 보니 죽은 자나 큰 자나 하나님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져 있으며 다른 책들도 펴져 있는데 그것은 생명의 책이라. 죽은 자들은 자기들의 행위에 따라 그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더라. 계시록 이십 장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여기에서 죽은 자들이란 아담 시대부터 교회의 휴거 때까지 구원받지 못하고 죽은 사람들을 포함하는 것입니다. 만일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이 오늘 죽는다면 어떻게 될 거를 반드시 생각해 봐야 됩니다. 구원받지 못했기에 일단 지옥에 가는 것은 당연하죠. 그리고 적어도 천년 이상을 불타는 고통을 받다가 지상에서 천년왕국이 이어지는 동안은 불타는 고통을 받다가 지옥에서 그리고 나서 백 보좌 심판에 다시 나오게 되는 겁니다. 복음에 순종하지 않고 거절한 죄로 인해 지옥에 가서 불타는 고통을 받고 있다가 백 보좌 앞에 나와서 다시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로마 교황과 카톨릭 교도들, 안식교인들, 여호와의 증인들, 휙휙 소리내면서 성령 받았다고 오도방정을 떠는 거짓말하는 은사주의자들, 있지도 않은 어머니 하나님을 부르는 하나님의 교회의 교인들, 장막성전에서 하나님의 인을 받았노라 기뻐 날뛰는 신천지 교인들, 그리고 교회는 다녔지만 구원받지 않은 장로교인들, 침례교인들, 감리교인을 비롯하여 모든 죄인이 지옥에서 고통을 받다가 벌레와 같은 모습으로 부활하여 이 백 보좌 심판에 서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을 불길 가운데서 벌하시리니 이런 자들은 주의 임재와 그의 능력의 영광으로부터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게 될 것이라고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십팔 절과 십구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들이 받게 될 영원한 멸망의 형벌은 불과 유황이 타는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서 영원 무궁토록 밤낮 불타는 고통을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태초에 하늘과 땅을 창조하신 이래로 이 우주에 존재했던 모든 악하고 더러운 것들이 모두 불못에 던져질 것입니다. 사람도, 지옥도, 마귀도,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불못에 던져질 것이고 구원받지 못한 모든 죄인이 자신들의 죄들과 함께 불못에 던져질 것입니다. 다시는 나올 수 없는 불못으로 던져지는 혼들의 그 처절하고 또 처참한 비명소리보다 더 슬픈 소리는 없을 것입니다. 불못에 떨어져 사라진 혼들을 보는 것보다 더 끔찍한 일은 또 없을 것입니다. 이것이 인류에게 내려지는 최후의 백 보좌 심판인 것입니다. 그 결말은 너무나 처참하고 고통스럽습니다. 이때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도 대성통곡할 것입니다. 왜냐고요? 백 보좌 심판대의 그리스도인들은 심판주이신 주님 곁에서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 사랑하는 가족들, 친지들, 친구들, 가까운 이웃들이 심판을 받고 영원한 불못에 던져지는 것을 봐야 하고 그것을 보기 때문에 통곡하는 것입니다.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지 못했구나. 복음을 강력하게 전해서 그들을 온전히 그리스도께로 인도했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했고 또 그런 기회를 놓쳐버린 것에 대한 탄식과 후회의 눈물을 흘려야 할 것입니다. 그때 가서 눈물을 흘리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당신이 먼저 확실한 구원의 간증을 간직해야 합니다. 지금 살아있을 때 어떻게 해서든지 또 복음을 전해서 구원받게 해야 하는 겁니다. 사람이 태어나서 해야 할 가장 소중한 일은 구원받고 사는 것입니다. 어떤 종교를 믿든지 안 믿든지, 어떤 교회를 다니든지 다니지 않았든지 이런 것들은 구원받는 것과는 전혀 상관이 없는 일입니다. 구원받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을 감사함으로 받으면 되는 것입니다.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분은 구원을 쉽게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창세 전부터 미리 원리로 세워주셨습니다. 여러분이 심판의 실제를 조금이라도 인식한다면 구원받아야겠다는 생각이 드실 것이고 또 그런 생각이 든다면 구원은 쉽게 받을 수 있습니다. 헌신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물질이 필요한 것도 아니고 순종이니 헌신이니 복종이니 주의 종을 잘 섬겨야 한다느니 자아파쇄니 내려놓아야 한다느니 등등 지금 교단 교회에서 성행하는 말장난 같은 이 교리 주장은 틀끝만큼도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여러분은 그저 은혜로 주시는 선물을 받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한번 죽는 것은 사람들에게 정해진 것이고 그 뒤에는 심판이 정해진 것 같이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And as it is appointed unto man once to die, but after this the judgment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이라고 해서 다 똑같은 심판을 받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은 반드시 가장 먼저 구원받고 그리스도의 심판석을 대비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심판석에서 한 번 심판을 받은 사람은 절대로 민족들의 심판이나 백 보좌 심판석 자리에 서지 않습니다. 그러나 각각 다른 심판인 그리스도의 심판석과 민족들의 심판과 큰 백 보좌 심판을 분별하지 못하고 하나로 뒤섞어 놓고 예수님이 오시면 한 번의 심판으로 끝난다고 가르치는 목사들은요, 사람들을 백 보좌 심판석으로 끌어내는 눈먼 소경들입니다. 자의로든지 무지로든지 하나님의 뜻과 다르게 가르쳐서 사람들을 지옥으로 보내는 자들은 마귀의 종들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자들의 그 속삭임에 속는 것은 여러분의 책임입니다. 분별하는 것은 여러분들의 능력과 노력입니다. 교회는 다니지만 종교생활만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내가 교회에 오랫동안 다녔고 직분도 받았으니까 구원은 자동뻥이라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교회에 다니다 보면 자연스럽게 구원받을 수 있다고 하는 생각은 착각입니다. 착각일 뿐만 아니라 지옥길을 흔들림 없이 재촉하는 그러한 강력한 여러분들의 잘못된 믿음일 뿐입니다. 목사든지 장로든지 권사든지 집사든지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고 누구나 물과 성령으로 태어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고 하시더라. 요한복음 삼 장 삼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기를 진실로 진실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태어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의 말씀입니다. 백 보좌 심판석은 인류가 시작된 이후로 모든 시대에 살다가 구원받지 못하고 죽은 자들이 지옥에서 나와 심판을 받고 둘째 사망인 불못으로 던져지는 심판입니다.
그러나 그 짐승이 잡히고 짐승 앞에서 기적들을 행하던 거짓 선지자도 그와 함께 잡혔으니 그는 짐승과 더불어 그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과 그의 형상에 경배한 자들을 속이던 자라. 이 둘이 유황으로 타오르는 불못에 산채로 던져지더라. 계시록 십구 장 이십 절의 말씀이죠. 사망과 지옥도 불못에 던져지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누구든지 생명의 책에 기록되지 않은 자는 불못에 던져지리라. 계시록 이십 장 십사 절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여러분이나 여러분의 사랑하는 부모나 자녀들이 형제 자매들 가운데는 한 사람도 이 백보좌 심판에 나와서 심판을 받고 불못에 던져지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지금 구원받아야 하고 또 구원을 받았으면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들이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여러분, 구원의 복음을 전하길 원하시거나 구원을 받고 싶거나 백보좌 심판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은 연락을 주시거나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화사한 화장을 하고 이쁜 말과 모습으로 찬송하고 교제한다는 이 단 한 가지 사실만으로 구원받을 수도 없다는 사실을 반드시 아셔야 합니다. 위선과 가식, 편견과 착각을 버리시고 성경에서 말씀하신 대로 구원받으시고 심판에 대비하며 사시기를 진심으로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